저주받은 리전트 다이아몬드. 이 다이아몬드는 피트 다이아몬드라고도 하는데 옅은 청색을 띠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다이아몬드는 천칠백일 년 인도의 파티알 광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세인트 사이몬에 따르면 이 돌은 무갈제국의 한 광산에서 일하던 노예가 발견하여 자신의 은밀한 부위에 숨겨 착복했다고 말하고 있으나 이보다 신빙성이 있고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야기는 런던의 보석상 스트리터가 저술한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드라스의 포트 세인트 조지와 포트 세인트 데이비드의 총독이었던 토마스 피트의 수중으로 들어가 피트 다이아몬드라고 알려졌으며 훗날 리전트라고 불리게 된 이 돌은 한 노예에 의해 발견되었는데 그는 사백십 캐럿의 커다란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도망칠 목적으로 자신의 발목에 상처를 내고 붕대 밑에 숨겼다고 합니다. 그는 영국 배의 선장에게 자신을 안전하게 노예 신분을 벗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곳으로 데려다주면 이 돌 가격의 절반을 주겠다고 제의했고 선장은 흔쾌히 승낙하고 그 노예를 배에 태우고 봄베이로 향하던 중 폭풍을 만나게 되자 그를 바다에 던져버리고 다이아몬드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 후 선장은 이것을 천 파운드에 팔았고 그 돈으로 방탕하게 살다가 다 탕진하고 강도짓을 하다가 끝내 후회와 정신 착란 증세를 일으켜 스스로 목매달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피트는 이 돌을 선장에게 직접 산 것이 아니고 인도의 다이아몬드 상인인 잠천드에게 약 십만 달러의 가격을 지불하고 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설명은 원래 인도에서 발견된 다이아몬드는 그곳 군주의 소유가 된다는 법이 있어 그 질책을 피하려고 했던 변명이라고만은 볼 수 없으며 만약 이 돌이 훔친 것이라면 매일 밤마다 실시하는 광산주들의 철저한 검색을 어떻게 피했는지 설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천칠백이 년 토마스 피트는 그의 아들 로버트에게 이 다이아몬드를 유럽으로 가지고 가서 커트하도록 지시했고 돌은 영국의 보석상 해리스라는 사람에게 맡겨져 백사십 캐럿의 cushion shape brilliant cut로 연마되었는데 커팅하는데 무려 이 년이 소요됐으며 그 비용도 약 이만 오천 달러가 들었습니다. 또한 그 원석에서 많은 작은 돌이 커트되었으며 그 커트 비용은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작은 돌 가운데 로즈 커트의 몇 개는 러시아의 피터 대왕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단 한 군데의 아주 작은 결함을 지닌 이 피트 다이아몬드는 오늘날까지 알려져 있는 커다란 다이아몬드 가운데 가장 멋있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피트가 인도에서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 다이아몬드를 지니게 된 경로에 대한 루머로 깜짝 놀라게 되고 곧 그에 대해서 해명을 하였고 그의 무죄는 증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돌에 대한 분실, 절도 등을 두려워한 나머지 가장 절친한 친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으며 결코 같은 지붕 아래에서 두 번 연속 잠자지 않았고 그의 거처에 대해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는 등 이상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레이트 피트 혹은 피트 다이아몬드라 알려진 이 다이아몬드는 그 높은 가격으로 인하여 선뜻 응하는 사람이 없었으나 천칠백십칠 년 당시 프랑스 섭정 오를리언즈 공작 필립 이 세가 구입하면서 프랑스 왕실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 후 리전트 다이아몬드로 알려지게 되었으며 천칠백구십일 년 프랑스 혁명 후에 그 가치는 다시 두 배로 뛰어올랐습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왕관의 다른 보석과 함께 도둑 맞았으나 다시 찾았으며 나폴레옹 일 세는 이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칼자루 끝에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후 나폴레옹 일 세는 러시아 원정 실패로 엘바섬에 유배되었고 다시 워털루 전투의 패배로 영국의 항복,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그곳에서 병사하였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건 다이아몬드를 연마한 피트 가문은 이 보석을 프랑스에 판매한 후 십만 파운드 이상의 이득을 보았고 영국 역사상 위대한 두 명의 대재상을 키워내게 됩니다. 손자 윌리엄 피트는 칠 년 전쟁 때 사실상의 영국 수상으로 전쟁을 지도, 프랑스와의 식민지 쟁탈전을 승리로 이끌었으며 그의 차남인 윌리엄 피트도 이십사 세에 영국의 수상에 임명되어 북아메리카 독립전쟁으로 피폐된 재정을 정리하고 프랑스 혁명전쟁 및 나폴레옹 전쟁 때의 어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하지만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구입한 프랑스 왕실은 대혁명으로 왕과 왕비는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고 나폴레옹 일 세 역시 전쟁의 패배, 유배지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역사가들은 아버지 윌리엄 피트를 엘더 피트라고 불렀으며 펜실바니아의 피츠버그는 피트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